일, 일꾼인데 일하는 사람인데 도망가는 사람. 막 와 하고 막 도망가는 거야.
너무 진짜 이거는 와플 와플 기계인데 자기야.
뭐예요 이게? 와플 기계? 아.
아, 무화과 잼반, 망고 잼반, 망고 잼반. 이건 순전히 개추니까.
네.
아, 힘들다. <laughs> 아, 진짜. 어제 정말 열심히 놀았네. 점심 때부터. 배고프지, 이분아. 이모가 좋아하는 샤또가 여기예요. 여기는 시에서 매입, 매입을 해서 샤또를 컨벤션처럼, 그리고 정원이랑 여기, 여기 옆에 있는 숲을 다 개발. 해줘, 알았지? 어머! 어머, 자기야.
너무 떨어져.
아이, 이건 정말 운동이 되는 걸까?
앞에 잡아.
자기 지금 바로 샤또 가요. 십 분만 가면 있어.
됐어.
물대도 있고 키오스크도 만들어놓고 계란찜 해줄까? 저기 빨간, 빨간 의자에 앉아볼까? 네? 이게 물닭이 아니야. 어, 엠마야, 물닭이라고. 너무 귀여워. 미쳤어.
아, 진짜네. 그리고 왜 돼지장이 반이 있지?
동물들이 새끼를 많이 낳는 계절이거든. 이제 봄에 새끼.
그리고 아빠 우리는
근데 물고, 오리들은 물고기를 생으로 먹어. 통째로.
새.
어, 통째로. 오케이, 여기거든. 여기로 가야 되거든. 그러면 일로 가면 되겠다. 이봐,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난 추운데.
어, 이거 선택 싫어? 해볼까 살짝? 우와, 이거 뭘까? 나중에 커지면 열매가 되는 건가?
어.
어, 너무 신기하다. 저 집 진짜 멋있지?
와.
저거는 배를 타가지고 위를. 오, 잘 봤다. 버드나무 안녕? 안녕, 버드나무.
엠마 기다려.
오호호호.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어, 너무 올라가네.
아, 맞다. 그 고흐를 후원하는 의사가 있, 정, 의사? 의사가 있었어. 그 사람이 여기 살거든.
거꾸로 다니고 있...
어. 동생한테, 동생, 동생이 그때 파리에 있어. <laughs> 어제 잘 잤어? 엠마야? 모기는 없었어?
뭐지?
어, 춥 올라가면 아니, 성당 안에 의자가 없어, 이렇게. 사람들이 기도하기 위해서 마련해
이거 어떡하지? 있으면은 눈 감아봐. 눈 감아봐. 손, 손 앞으로. 손 앞으로 이렇게 해봐. 옳지. 자, 눈 뜨세요.
뭐야?
짜잔. 이거 뭐야?
다 유니콘이네.
이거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없는 거 이기를.
없어, 없어.
짜잔네.
아, 맞아, 그래.
그리고 안나는 유니콘 한 개 무지개 색깔 있었어.
어. 어. 저기 안나하고 루이 것도 갖고 왔는데.
에? 뭔데?
이거 그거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잖아.
유니콘!
어, 팝 대박. 좋겠다 싶더라고. 괜히 막 이거 갖고 다니면서 신경 쓸까봐. 자주 주니까.
사이즈요. 이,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한국 여기는.
어, 아니, 새 거 줄게, 언니야.
내가 내가 가서 거기 뭐지? 다 봤어. 그 성당이랑 이런데.
성당까지 갔다. 유니콘이야. 어, 괜찮아. 소스를 풀고. 이미 소스가 뭐 다 끝났어요. 여기다 햄만 올려가지고 치즈 띠리리 뿌려서 띠리리 띠리리 슈르르 끝낼 거예요. 수 있다?
자, 자.
어쨌든.
우리나라는 너무 위험한 거야. 아니 진짜.
안녕. 몇 분 있다 만나나요?
십오 분? 온도를 단백질 먹어.
뭐 단백질 먹어? 음.
단백질 내가 그 뭐.
그래서 몇 병째야?
그래서
오? 많이 먹었네.
네, 뭐 하시려고요, 계란?
일 년 동안. 아, 저 이거 나머지 한 판은 나중에 저녁에 애들 해주고 나중에 저녁에는 우리 또 토끼고기. 어제 어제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지. 어제 영경 언니도 만났어.
그래, 그랬다며.
응.
잘 지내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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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가서 언니
나 앵그리. 응?
어, 치즈밖에 안 보여.
피자, 파는 피자 같은데요?
와, 칼 좀 봐. 피자라고 써 있어.
피자 써있어. 내가 피자라는 걸 막 뿜뿜하고 있는 친구야. 너무 뜨거운가 보냐 미안해.
응.
아, 여기 있구나.
내 밥은
여기 밥이야, 이게. 이게 탄수화물이고.
아니 여기 밥 주라고.
아, 그래. 그러면 이, 이거 말고 이거 예쁘게 뜯을 거야.
이 골, 이게 왜 골든바예요?
이게 금, 금괴처럼 생겨가지고 이름이 있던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음.
어, 안나랑 엄마랑 같이 먹을 거 아니랑 안나랑 엠마랑 먹으라고.
응. 응. 엄마도 마시면 안 돼? 커피 한 번 마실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건 뭐예요?
이건 엄, 어 이건 카트 케이크인데요.
음, 음, 맛있어요.
그리고 이, 이렇게 먹는다서 접시에 놔둬야 돼. 안 그러면 엄마가 평소 일 많이 하잖아. 엄마 봐봐.
진짜 높아.
네, 난 옆으로 갈 거야.
내일 어, 우리 아침에 가볍게 먹고 아홉 시 반.
우와! <laughs> 힘 빠졌다.
요, 그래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야, 너희들 진짜.
얼마나 좀.
안내 비켜라! 오, 야.
혀가 적고. 생각 많이 나지?
나 엄마, 엄마가
엄마 티셔츠 앞뒤로 바꿔. 매운 맛을 갖고 있어. 오. 직접 잘하네. 근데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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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로그. 이제 무따드. 어, 머스타드.
아, 아.
머스타드.
무따드가 뭘까?
미안해.
아, 프랑스식 발음이구나.
<laughs> 아, 맞아.
아, 진짜죠? 프랑스식 발음이죠?
어, 무따 무따드는 프랑스. 아, 무따. 칼이 왜 이렇게 안 들어? 살이 찔긴 거냐? 칼집 조금만 내줘. 이게 살이 많아. 다 살이야. 손을 써시는 거 아니야? 왜 제 손바닥을 도마로 쓰시지? 그 큰 칼로 쓰면 착.
이거는 그냥, 그냥 일반 머스타드인 거죠?
어, 머스타드인데 머스타드도 되게 매운 게 있고 얘는 다 디종이야. 디종이긴 한데. 어, 얘다. 발라서 좀 더 있어야 되는구나. 아기, 아기 소리 하나. 맛있겠다. 됐어.
너무 아파.
이게 나, 뭔가 연고 같은 걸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알았어, 기다려봐.
왜 내려왔어, 루시? 뭐 할 말 있어? 정말 돌아버리겠네요. 진한 크림. 물을 조금 더 부어. 이제 좀 섞기 편할 거야. 생각해보니까 그거 수지가 안 맞거든.
엠마가 좋은 냄새래요.
아예. 어! 압력밥솥에서 하면 토끼고기랑 뼈가 막.
자, 여러분 이모 보세요. 뭘 접을 거냐면
자, 반죽받는 네모가 있어요. 네모가 여기가 꼭지가 꼭지가 사랑해서 뽀뽀를 해야 된대. 뽀뽀 쭉 하면 삼각형이 돼. 뽀뽀 뽀뽀. 꼭지가 꼭지가 뽀뽀하면 눌러봐 이제. 다리지. 다리지.
동동 동대문을 열어 하고.
난 이렇게 됐어.
잘하는데? 안 나는? 아, 이렇게 꼭꼭꼭꼭 접어야 돼.
맛있는 거 거의 다 될 것 같아.
맞아. 여기 위에를 삼각형을 이렇게 쭉 접어줘봐. 여기 다른 색깔로 해도 돼. 알록달록하게.
나, 아니야, 나 검은색.
응, 알록달록하게. 그리고 이제 맛있게 이렇게 점점점점점 그려주고.
난 핑크로.
그래, 핑크로 하자.
안, 또 말고. 아,
어, 내 선생님 준다, 준다고 드리자.
봤어. 엠마, 엠마는 아니야. 응? 제일 더 큰, 더 큰 방에 터지. 이게 제일 커.
어때, 엠마? 이모한테 말해줘.
맛있어. 맛있어. 난 원래 오픈 혼자 사.
네.
난 원래 초콜릿 매일 먹는 거 좋아. 그럼 너무 시원하거든.
너무 가득 채우면 안 돼. 좀 빈 공간 만들어줘야 돼.
아이고, 안 나와.
꾹꾹꾹꾹 누르면 나오지.